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뽑을 거는요, 지난번에 저희 여기 그 대전 가족오락관 왔을 때 생필품을 이 wrapping으로 뽑았는데, 오랜만에 왔더니 전부 다 과자 wrapping으로 바뀌었네요. 자, 오늘 뽑아볼 것은 과자 wrapping 뽑기입니다. 자, 10,000원 가볼게요.
알박기로 알시카가 되어 있네요.
일단 뻥이요. 얘 끝에 자꾸 뒤집게 해볼까?
랩만 잡아야 돼, 랩만. 뻥이요!
아싸, 뻥이다. 허니뻥, 꿀뻥. 오케이. 아, 이거 신상, 어?
프링글스, 프링글스, 프링글스.
잠깐만. 신상. 양념치킨 컵라면. 걸면 나갈 것 같은데.
안 걸리고.
아유! 아이고. 어어어? 줄 꼬이면 안 돼! 오케이. 뭐?
프링글스, 프링글스. 한 방, 딱.
이거 버터 카라멜 맛있는 건, 안 닿아요.
안다? 아이.
이거 뭐야? 접이식 삽? 삽도 뽑기에 있어?
삽질하려고.
아, 삽질했네요. 이 선풍기 좀 치워야 될 것 같은데.
야세. 상표 이름이 야세야, 야세.
아, 이게 집게 끝이 뾰족하기 때문에 잘 걸면, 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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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.
잡어, 잡어, 잡어. 치가, 치가.
이게 뭐야, 이건?
정성 느낌.
이건 끝에 꼬투리 잡는 게 노하우인데, 반동을 줘서 잡아! 와, 이 어느 정도는 뭉치로 들어가 줘야 되는데, 아, 이게 너무 벽에 붙어 있다, 다. 아이고, 다 했네.
두 개 남았어?
뻥이요 하나 <laughs> 양념치킨밖에 뽑았어.
어떤 과자네요? 요 프링글스 잡아봐요. 노란 거. 저것도 안 달려나?
어디? 이거? 안 닿아요.
아유.
메밀소바. 아, 이게 집게가 조금 벌어져 있구나.
끌고 와서 뽑는 낚시하는.
그러니까 이게, 너무 그 쪼가리만 건다고 될 게 좀 벌어져 있죠? 야, 이거 멸망인데 이렇게 되면?
와. <laughs>
에헤, 참. 그러니까 이게 반은 상품에 걸리고 반은 그냥 꼬다리에 걸려줘야. 와, 이 지우개 있었어.
와, 지우개 있네. 삽이 비싼가 봐요.
이거 야전삽인가?
삽이 비싼가 봐요.
나오겠지? 뒤집기?
아니요? <laughs> 역시, 삽은 삽질을 해야. <laughs>
아니, 이거보다 얼마나 더 삽질을 해야 돼? 됐다!
아!
오케이.
아이고.
아, 한 번밖에 안 남았어, 근데 벌써. 불닭 볶음면. 야, 10,000원만 더 해볼까? 완전 손해인데?
삽을 한 3만 원 생각하자고요.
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.
참, 지잡하는 사장님도 무돌
살벌하네요. 어, 뭐야. 야, 하필 오그라져 있을 때 잡을 건 뭐냐? 이야.
막혔어. 와.
야, 이거 어렵다.
이거 전화 왔을 때 그렇게 안 어려웠는데.
전에, 근데 이게 또 쉬우면 너무 잘 나갈 것 같긴 한데. 야, 같이 내려가 줘야지. 이야, 꽤 어렵네.
아.
앞뒤 반동 회오리.
와리 아니고요. 근데 뽑았죠.
6분 남았어. 아시다 뽑아봐.
아, 저 정품 피규어도 있는데,
아시다 뽑아봐요.
어이구, 이걸 뽑으라는 거예요, 검은 거.
<laughs>
야, 이게 끝에 걸려도 집게 아구를 벌리니까 쉽지 않아요. 가습기. 좋다! 아!
사장님이 좋다.
<laughs>
끌고 와, 끌고 와, 끌고 와.
이야, 두 번 남았는데.
뒤집기. 뒤집기, 뒤집기. 어. 좋았죠?
이 뽑기는 뒤집기 개념이 없는 뽑기요.
그렇죠? 아이고.
이야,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5,000원만 합시다.
5천짜리가 없어요. 어차피 라스트. 그래도 10분 이상은 촬영해야지. 지금 7분인데.
왼쪽 자로, 왼쪽.
여기?
똑같다. 아.
이게 이쪽 자리가 바로 그 집게를 벌리는 위치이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집게가 저렇게 조금 벌어져 있어가지고 얘를 정확히 움켜쥐기가 쉽지 않아요.
저 7렐레, 8렐레 한 번만 딱 잡아봐.
야,
예. 역시.
저기 지우개 있었구나, 저기도. 아, 저기 저 스팸이야 뭐야, 뚝심 저거.
예. 저도 지우개 있어요. 아이고.
얘도?
두 개나. 뭔지 모르겠지만 피규어를 뽑아요, 차라리.
얘는 더 못 들을 것 같은데.
잡을 때도 그냥
아,
저거 피규어도 지우개 있어요.
엄지면지라면.
에이.
저쪽 랩, 저 피규어 뒤에 그쪽
이거 젤리 같은데.
망고 젤리다.
아이,
3번 남았고요.
이게 뭐야 이건? 큐자임?
그거 무슨 큐자임 정 이런 건가? 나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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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!
두 개 나오지.
나왔다!
땅콩, 땅콩, 귀리.
저거 반포해봐요.
아, 이것도 희망 주면 10,000원 떠나야 돼. 막판인데.
랩만 자꾸 올라가면 돼. 올라가자. 올라가자. 올라갈 것 같은데,
아이. 네, 저 피규어 때문에 딱 10,000원만 더 한다. 가품이었으면 안 했을 텐데.
됐다! 됐다!
얘랑 포개져가지고 이거.
요쪽 잡아봐, 요쪽. 꼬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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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여. 아이. 됐다. 아유.
사이다가 아이스리즈 하는 거.
랩을 뚫었으면 좋은데. 야, 이게 안 돼. 아이, 괜히 했어.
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갔다! 아유, 그거 확 벌리는구나. 어쩜 저를 확 벌린다니. 흐뜨뜨! 뜨!
아우.
뒤, 뒤.
어? 어디 갔다 오신 것 같아. 연령 갔다 오나?
뭐지? 아! 저 랩만 잡아, 랩만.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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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! 그렇다, 그렇다.
밀어! 오케이.
그렇다. 그 기린 시계, 기린 시계.
아니, 싫어. 아이고. 한 번 남았다. 이 아까 이거 과자 뽑으려다 말았는데, 이거.
더운데 이거 아이스티 먹으면 안 돼요.
안 다요.
안 돼? 랩만 잡아요, 그냥.
아까 시도해봤는데.
꼬집어!
걸려, 걸려.
아유.
이거 그냥 올라오잖아. 에휴, 5만원에.
내가 꺼낼게.
이게 뭐야? 귀리, 우도, 땅콩.
아니, 오시나봐요.
땅콩차인가봐.
어디?
가습기 and 거울.
가습기.
아, 막판에 너 때문에.
응.
뻥이에요. 양념치킨. 뭐고 이거 삽.
삽. 야전삽.
불닭볶음면. 자, 총 5만원에 셋, 넷, 다, 여, 7개 좋았다. 안녕하세요. 어디 다녀오시나봐요. 아, <laughs> 뽑기하고 오셨구나, 선생님.
그런 것 같아.
자, 하여튼 이건 여기까지 하고요. 아, 덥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.